안녕하십니까? 누가복음 십이 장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예수께서 말하시길 한 부자가 있었는데 모아둔 재산이 많아서 이제 쉬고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자 하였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날 밤 그의 영혼을 찾으신다면 그의 모든 준비가 헛되게 된다. 자기에게 재물을 쌓고 하나님께 부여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다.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. 하나님이 까마귀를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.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. 그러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주인이 올 때 깨어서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어라. 도둑은 예고 없이 침입하는데 인자도 도둑같이 임할 것이다. 따라서 너희는 언제 주인이 오든지 충성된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라. 그럴 수만 있다면 주인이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길 것이다. 그러나 만약 주인이 더디 올 것이라 생각해서 게으르고 방탕한다면 많이 맞을 것이다. 많이 맡긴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기 때문이다 하셨습니다. 본문에서 무엇이 보입니까? 주인에게 매를 많이 맞는 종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. 주인이 늦게 올 것이라 예상하여서 먹고 마시고 취하며 준비하지 않았는데 주인이 갑자기 왔고 게으르고 방탕한 종을 보고 벌하였습니다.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? 복음 받은 것은 큰 기회이지만 큰 위기이기도 합니다. 이스라엘은 다른 민족이 받지 못한 귀한 것을 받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. 이스라엘은 그것으로 참으로 복되게 살 기회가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그들은 그 말씀을 가지고 불순종하여 다른 민족들보다 더 고통받았습니다. 사울은 왕의 지위에 오르는 영광을 받았지만 불순종하여서 주님께 버림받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. 이처럼 남들보다 더 좋은 것, 더 많은 것을 받았다는 것은 더욱 복되게 살 기회가 되지만 더 책망받을 수 있는 위기도 됩니다.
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? 우리가 받은 기회 살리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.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이 땅에서 은혜 누리며 살다가 장차 존귀한 영생 누릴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반대로 이 기회를 가지고 불순종할 때 그런 기회 없이 살았던 자들보다 더 책망받게 될 위기에 놓였습니다. 복음을 받은 귀한 기회를 살려서 은혜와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.